사람들은 행복하길 원합니다. 아, 새해는 어, 더 그렇죠. 아, 티비 광고에도 보니까 뭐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 그렇게 이제 행복해지라고 얘기하는 그런 광고도 있던데, 아, 그렇다면 행복의 기준은 뭘까요? 그렇게 행복하길 원하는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행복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예전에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말에 상영된 영화였는데 당시에 여러 청소년들이 성적으로 인해서 자살했고, 그러니까 뭐 전교 일 등 하던 애가 이 등으로 떨어졌다고 부모에게 이제 혼나고 뭐 자살한 경우도 있었고, 참 그런 일들이 한 해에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유서 중에 하나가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그런 글을 남기고 죽은 아이의 유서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제 바탕으로 만든 영화였는데, 그때도 이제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고 영화에서도 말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학부모들, 학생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행복은 성적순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부모들은 자기 아이가 좋은 대학 가는 것, 뭐 여전히 지상과제고요. 그것만 되면 행복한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 역시 성적으로 인해서 평가를 받고 대우가 달라집니다. 저마다 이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 개성, 어, 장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 하나로 그 아이 전체가 평가를 받고 대우가 달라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많이 나아진 것 같지만 사실은 더 심해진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뭐 기울어진 운동장, 그런 가운데서 또 우리나라의 여전한 교육 상황이나 아이들의 형편을 보면 여전히 행복은 성적순이라고 강요당하고 있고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른들은 어떨까요? 행복은 연봉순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경제적인 소득, 재산이 얼마냐, 예, 이것이 행복의 기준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양극화가 되면서 더 그런 것 같고요. 사회 나가서도 실제로 어떠합니까? 그런 것들로 이제 사람들을 평가하지 않습니까? 이십일 세기 자본주의 사회, 그것도 돈이 최고의 가치가 되어버린 우리나라에서는 경제적인 부가 행복의 기준이라는 말을 전적으로 부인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성적과 경제적인 부, 이 둘이 행복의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정말 성적과 경제적인 부, 이 둘이 행복의 기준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행복의 기준이 될 만한 자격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성적과 경제적인 부, 이 두 가지의 특징은 끊임없이 올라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군가 올라가면 누군가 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이 둘은 계속해서 순서를 매깁니다. 그렇죠. 끊임없이 순서를 매겨요. 우리의 본성이 그러하고 우리 사회는 더더욱 순서를 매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항상 일 등과 꼴찌가 있다는 것이 문제죠. 모두가 일 등일 수 없고 모두가 상위 일 퍼센트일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경쟁이라는 미명 아래, 미명 아래 투쟁의 이 전쟁터 같은 싸움에 내몰리게 되고 더 높아지고 더 갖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의 것까지 탐하고 나의 부와 성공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이 희생당해도 상관없는 매우 이기적인 일 등, 탐욕스러운 부자만을 만들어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행복해졌습니까? 그렇게 피 터지게 뒷바라지하고 공부해서 명문대학에 갔는데 무엇을 해도 행복하지 않다고 살아야 될 이유를 몰라서 방황하고 절망하고 있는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전에 비해서 돈은 더 많지만 즐거움은 줄었고 집은 커졌지만 식구는 줄었습니다. 여러모로 편리해졌지만 시간은 늘 모자라고 지식은 많아졌지만 판단력은 줄었습니다. 좋은 것은 더 먹지만 건강은 더 나빠졌습니다. 전국이 일일 생활권이고 뭐 해외도 언제든 갈 수 있지만 바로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이웃을 만나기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정말 행복합니까? 행복은 그런 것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물론 그런 것들이 나름대로 성취욕도 만족해주고 생활의 여유도 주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제공할 수는 있지만 거기에 행복이 있는 것은 아니죠. 행복의 기준은 그런 것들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행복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이 그에 대한 답을 줍니다. 다윗이 이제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준비를 마치고 나서 하나님께 드린 감사의 찬양인데 그 핵심이 뭡니까? 십일 절서부터 보면 다윗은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고 천지에 있는 것들이 다 주님의 것이고 주권도 주님의 것이며 부와 귀도 주께로 말미암고 오직 주님만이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으셔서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행복의 기준입니다. 또 하나의 기준이 아니라 절대 기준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은 뭡니까? 소유죠. 그렇지 않습니까? 다 소유예요. 내가 무엇을 갖는 것이고 내가 무엇을 이루는가, 무엇을 쟁취하는가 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게 소유하면 행복할 것이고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행복할까요? 잠시일 뿐이고 더 큰 것을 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소유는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유가 행복의 기준이 되어버리면 소유의 여부에 따라 우리의 행불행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진정한 행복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행복은 소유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소유에 따라 행불행이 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소유 여부는 그냥 편하거나 불편한 것이지 소유로 행불행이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한 진정한 행복을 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삶의 주인 되시고 또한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앞서 행복은 성적순, 연봉순이라고 말을 했는데 우선 하나님은 우리를 순서 매기지 않습니다. 너는 몇 등, 너는 몇 등 하는 식으로 우리를 줄 세우고 우리가 가진 그 어떤 것으로 우리를 평가하거나 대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나는 언제나 일 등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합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는 언제나 일 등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전부를 내어주셨기 때문에 나는 언제나 하나님께 일 등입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입니다. 특별한 사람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자유함이 주어지고 감사가 있는 것이죠. 이런 시각으로 나를 보고 또 나의 배우자, 남편, 아내를 보고 자녀들을 한번 보십시오. 늘 순서를 매기고 점수를 매기는 데 익숙하고 그것에 따라서 행, 행불행이 달라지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남편의 연봉이 많든 적든 남편은 늘 일 등입니다. 아내도 마찬가지고요. 자녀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자녀는 늘 일 등입니다. 보배롭고 존귀하고 특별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이 관점을 가지고 보십시오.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작은 것에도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성공하고 부와 주, 귀가 주어져도 교만하지 않습니다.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겸손하고 또한 검소하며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공과 부와 귀를 맡겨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실패한 것 같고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아도 절망하거나 비굴하지 않습니다. 힘든 것이 사실이고 불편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지 못하는 일들도 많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그로 인해서 절망하거나 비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당장의 현실을 보는 사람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절망하고 비굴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사람은 어렵고 가난해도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분명 현실은 염려거리가 있고 문제가 있음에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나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고 그 비기를 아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나의 문제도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돈에 대해서도 가치가 달라집니다. 기준이 달라져요. 그 전에는 어땠습니까? 돈에 묶여있고 그것이 나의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부와 귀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기에 재물에 대한 욕심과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 주셨으니 감사하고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께 기쁘게 드립니다. 돈이 내 삶을 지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채워주심을 압니다. 그러기에 열심히 일하고 돈도 벌지만 돈에 묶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것 드리고 이웃사랑을 위해서도 사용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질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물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한 자에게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더 맡겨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시각이 바뀝니다. 나를 보고 사람들을 보고 세상을 보고 성공과 부를 보고 인생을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행불행의 기준이 달라집니다. 이제 더 이상 소유가 행불행의 기준이 아닙니다. 나의 행불행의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내가 그분의 것인 이것이 행복의 기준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기에 행복합니다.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기에 행복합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행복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말씀으로 인하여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인해서 행복합니다. 순종할 때 행복하고 섬기고 사랑할 때 행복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행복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결코 얻을 수 없는 행복입니다. 진정한 행복이지요. 그러기에 행복의 절대 기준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이것에 있습니다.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셔야 됩니다. 행복해져라 <laughs> 주문해 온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관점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고 행불행의 기준이 달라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 행복을 소유한 행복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새해가 되고 새해가 되면 사람들이 새해 복 많이 받, 복 많이 받으라고 덕담들을 하고 인사를 합니다. 또한 세상은 행복해지라고 행복해는, 행복해지는 조건에 대해서 참 많이 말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다 소유이고 경쟁이고 결국은 잠시만의 기쁨이고 사라지고 마는 것들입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행복의 절대 기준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노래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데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있으므로 행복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